자, 반갑습니다. 수능 고정 1등급을 향한 시리즈 수학 좀 하니 1편 시작하겠습니다. 대부분이 기피하는 까다로운 주제를 계속 다룰 예정이고요. 지금처럼 이상한 분수 형태나 어떤 절대값, 최대 최소 조건 이거 많죠. 까다로운 거. 이 제 교재 내용을 바탕으로 구성했고 대부분이 좀 기피하죠. 그러니까 이것들을 잘 알고 대응하자. 이런 <laughs> 느낌으로 시리즈 준비해봤습니다. 문제가 길어요. 읽기 싫을 텐데 10분 재고, 그래도 10분 재고 문제 먼저 한번 풀어보시고요. 3년 전에 수능 22번 당시 최고 난도로 나왔던 형태랑 비슷하네요. 제가 보니까 이 문제는 여러 사람 풀려본 결과 한 10분 안에 깔끔히 해결하면 고정 1등급인 것 같아요. 좀만 견디면서 무엇부터 해야 되는지 이 무명 아이디어 참고하시면서 흐름 따라 비교해보시죠. 먼저 fx 형태가 쉬운 함수끼리의 덧셈이네요. 이 녀석 함수 이거 그리기 쉽잖아요. 굉장히 쉽죠. 1과 3에서 접하는 4차 함수 쉬운데 이것까지 있으니까 한 번에 생각하기 어려워요. 그래도 이 두 개 함수가 쉬운 함수, 1차 함수랑 4차 함수가 어쨌든 더해진 상태예요. fx가 쓰일지 모르겠지만 뭐 이게 기니디 문제예요. 어쨌든 기니디 문제 이렇게 되는데 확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는데 이거 하라고 미분 그냥 해서 뭐 하고 하지 말고 이 실체를 밝혀보자 이거죠. 그럼 어떻게 되냐? Fx가 우선 fx가 축을 다 그려보겠습니다. 아, 축을 안 그릴게요. 축을 안 그리고 2x 플러스 6이 여기 있다고 쳐볼게요. 이게 y는 2x 플러스 6인데 이 녀석이 왼쪽 함수가 1과 3에서 접접되는 이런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1이 어딘지 모르겠어요. 1이 이쯤 있고 3이 여기 있다고 치면은 이 fx 함수가 실제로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 정도로 이렇게 생겼다는 겁니다. 두 개 함수를 더하는 거니까. 너무 너무 흔들리네. 정확히 가겠습니다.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 이렇게 생겼다는 거예요. 그냥 이 정도로 생겼는데 이게 두 개 함수 합한 겁니다. 이게 이제 fx예요. 전체가. 이 실체가 fx일 거다. Fx가 이렇게 생겼을 거고 1과 3에서는 저 y는 2x 플러스 6에 접해 있을 거고 이게 1번에서 다루는 쉬운 함수끼리의 덧셈 형태 이 정도로 생각하자. 무지성 미분하지 말자 이걸 거고 기울기가 같아진 지점 여기 2가 되겠죠 아마. X가 2일 때 기울기가 저기 같을 거예요. 기울기 2로 1번에서 말하고 있네요. 바로 기역에서 말하고 있죠. f'1이랑 f'3이랑 2다. 이거는 미분해서 수식으로 증명해도 되지만 그렇게 하지 말자는 거죠. 기본적으로 알고 있자. 그리고 gx의 실체를 이제 밝혀야 되는데 2번 gx를 실제로 보니까 gx는 어떻게 되냐는 건데 항등식이 나왔을 때는 나눌 때 다항함수로만 나누는 게 규칙이죠. x 플러스 n은 다항함수기 때문에 마이너스 n이 아닐 때 이렇게 나눠줘도 된다는 거예요. x 플러스 n이 이렇게 있는데 fx가 있을 거예요. 그럼 이 실체가 뭐냐면 여기서 0을 그냥 갖다 써서 이 gx의 실체가 다른 펜으로 가겠습니다. Gx의 실체가 뭐냐면 fx를 어떻게 그렸는데 fx를 그렸는데 0, 0이 아니네요. 마이너스 n, 0으로부터 기울기를 의미하는 거예요. 기울기. 기울기로 정의되는 함수는 이미 많이 나왔죠. 아까 말했지만 3년 전 수능 22번 당시 이 최고난도로 나왔던 이 형태죠. 그러니까 fx 이 녀석이 0, 마이너스 n, 0이 어딘지를 몰라요. 형태 바꾸기 위해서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x에다가 이렇게 된 상태죠. 마이너스 n, 0이 어딘지를 모르겠는데 극대 두 개를 갖는다고 하네요. 나 조건에서 보니까. 그래서 혹시 마이너스 n, 0을 한 여기라고 쳐볼게요. 여기라고 치면은 이게 무슨 말이냐. 여기라고 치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지금 이 좌표가 x 좌표인 거예요. 근데 gx의 값은 이 기울기 값이 gx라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보겠습니다. X를 점점 늘려볼게요. 점점 늘려가다 보면은 기울기가 작아지다가 다시 커지다가 이 정도 접할 때가 최대겠죠. 그리고 다시 작아지죠. 이쪽을 다시 이어보면 다시 작아지죠. 그러니까 만약 마이너스 n, 0이 여기였다면 작아지다가 커지다가 작아지네요. 극대 하나밖에 없네요. 그러니까 여기 아니라는 뜻이죠. 극대 두 개라는 거니까. 그래서 다시 쭉 돌아가서 어디냐, 마이너스 n, 0이 어딘지는 몰라도 한 이쯤이겠다 싶으면은 혹시 마이너스 n, 0을 이쯤이다 싶으면 극대가 두 개가 나오나요? 어떻게 하다가 어떻게 하다가 이쪽에서 극대가 나오네요. 접할 때 하나 극대 나오고 계속 이어가다가 기울기가 줄어들죠. 극소가 이쪽에서 나올 거고 접할 때요. 그리고 다시 증가하네요. 접할 때 다시 극대가 또 될 거고 또 감소하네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n, 0은 이 바깥에 왼쪽 있는 이 영역에 있었겠구나 정도를 알고 시작하자는 거죠. 그리고 x는 an과 x는 bn에서 극대를 갖는다는 거니까 혹시 실제로 여기였다면 이렇게 접할 때의 포인트 이 값이 an이겠구나. 그 다음 두 번째 저 오른쪽에서 접할 때 이 값이 이게 3이라는 게 아니에요. 1과 3이라는 게 아니고 접하는 점이 있을 텐데 이게 bn이겠구나. 이 정도로 알고 시작하면 된다는 거죠. 됐나요? 니은에서 묻는 거 뭔데요? 3이네요. 네 번째, 자연수 조건은 1부터 대입해서 관찰한다. 1, 2, 3, 4 대입해도 되지만 왜 굳이 3을 물을까? 3에서 왜 그런데? 하고 보니까 이 녀석 함수 있잖아요. 이 y는 2x 플러스 6이라는 이 함수가 하필 마이너스 3,0을 지나요. 그러니까 3일 때는 어딘진 모르겠지만 마이너스 3,0이 여기라는 거거든요. 마이너스 3,0이 여기라는 거라서 아, 니네 둘이 기울기가 같구나. 어쨌든 접하는 포인트가 달라도 gx의 실체는 기울기죠. <laughs> 아래 왜 기울기 기울만 써있네요. 기울기인데 마이너스 3,0일 때, 그러니까 n이 3일 때인 상태예요. 니은에서 묻는 이 곳에 두 곳까지의 길이 기울기는 같다 라고 해서 니은도 맞다고 볼 수 있겠죠. 이게 답은 뭐 2번? 답은 2번이네요. 디귿은 뭔데요? 이제 n이 3인 3보다 큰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또 gx의 실체 기울기죠. 기울기는 과연 gan이 크냐 gbn이 크냐 이걸 묻는 건데 하필 니은에서 준 정보 3,0이 여긴데 n이 이제 3보다 크면 어떻게 되는데요? 더 왼쪽에 있다는 뜻이죠. 그럼 왼쪽에서 어딘지 몰라도 왼쪽에서 그을 때 기울기를 비교해보면 될 것 같아요. 좀 극단적으로 가서 훨씬 더 끌고 가겠습니다. 한 이쯤에서부터 n이 클 때 기울기, 두 기울기 어떻게 되냐. 이게 접할 때, 처음 접할 때고 두 번째 접할 때가 여기잖아요. 기울기가 뭐가 더 큰가요? 봐도 알겠죠? B의 n 쪽이 크죠? 두 번째 접하는 게 bn이니까. 그래서 아니다 라고 할 수 있다는 거죠. 이거를 수식으로 하거나 선택 미적분 지금 범위가 아니에요. 이거 진짜 뭐 분수 미분 이렇게 하고 있으면 안 돼요. 기울기의 실체구나 정도로 인지만 하고 수능 기출, 아래 수능 기출이 있는데 무명 아이디어 여기 적혀 있고요. 파일 뭐 필요하신 분들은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수능 이거 똑같아요. GX의 실체가 뭔지는 몰라도 수능으로 들어가면 GX의 실체가 뭔지는 몰라도 fx 이항해서 f1이고 다항함수로만 나눌 수 있다는 거. x-1 다항함수죠. 그러니까 x-1이 f' gx구나. 그럼 gx의 실체가 뭔지 여기서 아, 어떤 기울기를 의미하겠구나. 기울기를 의미하는 어떤 함수값이지 않을까. 그런 실체를 파악하는 거. 이 기출까지 여기 적용을 해봐야 되는 거죠. 자, 이거 적용해보시면서 파일 필요하신 분들 말씀해 주시고, 이 수학 좀 하니 시리즈 고정일을 위한 <laughs> 1편 했는데 계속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 컨텐츠도 추천 좀 해주시고요. 감사합니다.